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빨리, 빨리, 빨리.
아, 뭐해, 빨리 해. 야,
어?
아니, 씨, 아니, 뭐해.
아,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이게 뭐야.
제대로 보여줄게, 제- 제대로 보여줄게, 진짜.
아, 오케이.
그녀를 구할 수만 있다면.
뭐야?
야, 느낌 지린다.
기다려봐.
야,
아, 뭐야, 이거 그림자 있어야 돼.
얘 죽은 이쁜데.
그녀를 구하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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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이 이렇게 생각해봐. 그녀를 구하기 위해 모험을 떠난 한 남자의 이야기.
한남?
오오오.
아, 미안하다. 뭐 어디 갔어, 이거? 그림자.
하이라이트, 야, 하이라이트 대충 어디쯤인지 알겠지? 야, 건이야, 네가 빨리 그 나레이터 해라. 진짜.
나 몰라, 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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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냥 해, 그냥 해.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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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지금도 괜찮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오케이, 나레이터 해, 빨리 나레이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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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알았어, 알았어. 나레이터, 나레이터.
야, 야, 오!
오!
그들은 다시 한번 역사를 쓸 것이고,
다시 평범한 듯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야!
빨리 나레이터 해, 빨리.
영원할 것이다. 오, 야, 홍보, 홍보, 홍보.
우린 굴복하지 않을 것이고. 야, 뭐야, 느낌. 야. 야, 지린다.
너 자신을 알아. 너의 원준서.
야, 야, 내가 홍보, 홍보. 개좀 뭐야? 보이지, 보이지? 나 보이지?
야, 오케이, 오케이.
와, 쉣.
와, 느낌 지린다.
개웅장한데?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아, 씨.
에프 삼.
왜 이래?
뭐야, 뭐야, 지금 이거.
뭐해? 에프 삼, 에프 삼.
뭐야, 이거?
<laughs> 얘 에러, 에러 났다, 에러 났다.
아.
이 노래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거 뭔 노래더라?
Make it love, 라라라,
비티에스.
따라라. 야, 이거 그거잖아.
라라따란다란다란다.
방탄소년단 Fake Love.
야, fake love, fake love.
그거, 그거.
오야, 야, 야, 지금, 지금, 야, 지금, 얘들아, 지금 노래 들어봐.
Fake Love. Fake Love. 아, 다시, 다시. 아까 웅장한 노래 다시 듣는다.
야,
오, 야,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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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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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괜찮다.
야, 뭐야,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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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말 예쁘다.
이 새끼 또 장애지는데? 됐다.
<laughs>
<laughs> 이 새끼.
한 마을에 태어난 한 아이.
야, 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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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 야, 너무 어두워.
그의 이름은 원준서 꽃 없는 새끼였다.
준서야, 엄마 없어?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한부모 가정에서 자라난 원준서는 용사라는 꿈을 꾸며 왕의 딸인 공주를 구하러 들어간다.
아, 야, 얘들아 기다려봐, 얘들아 기다려봐. 나 진짜 제대로 된 거 쌈 먹은 거 갖고 올게, 오케이?
커다란 성,
얘들아, 나 쌈, 쌈 먹은 거 갖고 올게.
그리고 커다란 용.
기다려.
원준서 불안 없는 새끼는 공주를 위해 구했고 공주를 위해 구하러 갔고 이렇게 모험이 시작된다.
미친. 아, 뭐하는 새끼야, 너.
힘든 과정을 거치며
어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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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끝까지 안 해.
똥꼬도 빨아가며
아, 준서야.
똥도 먹고 오줌도 싸고 다시 먹고 힘든 과정을 거쳐나갔다.
준서야.
얘들아, 딱대, 딱대, 딱대. 오케이, 오케이, 딱대.
그리고 마침내 공주를 해치고 있는 용을 만났다. 그리고
와, 됐다, 됐다, 됐다. 진짜 했다, 진짜 했다. 오케이? 나 미치?
싸웠다.
뭘 싸워?
하지만 첫 번째 <laughs> 첫 번째 싸움은 패배.
첫 번째 싸워.
하지만 원준서 이 불안 없는 새끼는 패, 패배를 덮치고 다시 도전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laughs> 싸워, 싸워, 일어나. 어, 보여줄게. 나 진짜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나 미치, 나 미치, 얘들아 미치? 자, 자.
용과 다시 마주치고 싸우게 되는데
그랬는데?
아, 아니, 뭐야, 아, 템, 얘들, 아니, 뭐.
아, 뭐해, 미친놈아. 야, 야, 야. 아니, 뭐해.
<laughs> 타이밍 맞게.
아니, 뭐, 아니, 뭐하는 새끼야. 아, 아니, 아, 낭만 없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진짜. 아, 알겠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타이밍 맞게.
뭐해.
야, 야, 야. 하필 타이밍, 아, 타이밍, 야, 하필 타이밍 맞게 또 저랬다. 좀. 하필 타이밍 또 잘 맞고.
하지만 원준서 이 불안 없는 새끼를 또 패하는데
오.
야, 방송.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다시 킬게, 다시 킬게.
야, 튕겼어, 넌.
어? 야, 야, 다시 밖에, 다시 밖에.
<laughs> 튕겼다고?
야, 튕긴 거 아니야?